하나 있으면 맛있는 데서 먹어야
왼쪽으로 가셔야 합니다. 어우, 어우. Italian gelato.
싹싹 김치?
어, 싹싹 라또. 어, 찌린내 좀 난다.
아니, 길거리에서 찌린내가 나. 그치? 저쪽에도 예쁜 것 같아.
와, 저기 건물, 건물이라 해야 되나? 성당이 진짜 다 하나하나 다르게 생겼어. 아우, 종소리 크다. 햇빛이 뜨거워유. 푸드코트네, 그냥. 이탈리아판 푸드코트.
근데 이게 방금 구웠는데 십 유로면 진짜 혜자다.
진짜 해자야, 이거.
와.
Oh my god.
이게 레전드네. 그냥 화덕피자네.
음.
음! 아까워. 그냥 먹어봐. 오빠 꼬다리 먹기 싫으면 나에게 맡겨.
<laughs>
오빠 근데
옆엔 이렇게 흑백 요리사가. 아니, 해가 지려니까 더 이쁘네, 진짜. 딱 보기 좋은 건가 보다. <gasps> 사람 봐. 몇 겹이야, 이게 사람이?
여기가 완전
에이, 마카레나.
이거 춤 몰라?
춤 알아. 에이, 마카레나. 와, 이 카메라에 안 담겨, 그냥 진짜.
내가 카메라로 오빠 찍어줄까 여기?
뭐야? <laughs> 아직도 공연하고 있어.
저 아저씨가 노래 부르는 게 맞나 봐.
그러니까 생각보다 많이 기울어져 있다. 허공에 손을 나.
I mean, it's there. It's there. It's not bad. It's there. It's there.
그냥 곧 무너질 것 같아 진짜.
와. <laughs> 지금은 안 돼. 으, 으, 쓰러뜨릴 것처럼 더 뻗어야 돼 손을. 아 맞아.
얘는 몸이 하, 머리가 하나인데 머리가 두 개인데.
저 이상한 아저씨 뭐야? 그냥 혼자만 한 거야?
아씨 뭐야 이거. 아씨 좀 무서운데? 아니 이정재도 왔다 갔는데?
피자 뭘 소용있냐 한숨 쉬고.
싹싹 김치를 했어야 돼.
아, 얼굴이 좀 핀 것 같아.
아, <laughs> 한식 먹어가지고?
얼굴이 다들 폈어.
만족도가 너무.
로마 범벅이다 여기도.
그니까.
아, 여기 무릎 꿇고 피워야 돼?
어.
그래야 효력이 있나 봐.
응, 난 기도했어.
아, 하네. 과자 하나 살까?
와, 롯데, 롯데샌드도 있어. 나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. 아, 이거 과자 사야겠다.
이거 뭐야 이거?
이거 만지면 못 되는데.
몰라. <laughs>
으으.
저건 무너졌는데 다시 저렇게 붙인 건가, 돌을?
그런 거 같아. 아, 여기 딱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었나 보다.
어. 대박이. 근데 어떻게 여기 낙서 하나가 없지?
입술 짜고 있는데?
어, 어, 더러워.
여기 줄이야?
에? 그런가 봐. 네.
와.
멋있다.
와.
쿨러스라고 하는데.
저 위에 저거를, 어. 저게 창문이 아니라 뚫려 있는 거야.
여기 지금 이거 유리가 없는 거잖아.
어.
벌써 이게 뭘까?
네, 바로 천장에 위에 있는데
저렇게 찍는 게 유행인가 봐.
다 저기 폰 놓고 있어.
그러니까.
뭔가 빗물이 새면 빠지는 것 같지 않아?
음.
아, 헐, 똑똑하다.
여기로?
그런 것 같아.
맞지? 오. 와, 근데 분수가 진짜 이쁘다.
어.
역광이야.
아, 그렇네.
오렌지랑 라이스 시켰습니다. 음. 오렌지가 씹힌다.
진짜?
음. 음. 밥알도 씹혀. 어.
진짜 새벽에 와야 될 것 같은데?
와, 멋있는데 사람이 너무 많네.
여기가 바로 트레비 분수. 진짜 크다, 은근.
아까 그 정도일 줄 알아.
그러자. 진짜 어디 가나 다 이뻐.
우리 사진 너무 잘 나와.
그래?
어. 아, 시원하다.
아, 여기 좋다, 시원하고.
여기가 바로 성천사성. 잠시만, 이거 맞아?
와, 이거 맞아, 진짜? 우리, 나 이건 못 기다려, 진짜로.
아, 이건 기다릴 수가 없어.
이거 귀여워.
아직 우리 들어오진 않았잖아, 바티칸 시국.
저쪽으로 가야 들어가는 거야.
심지어 저기 안에 들어가도 성당에 들어간 줄 따로 있어, 저기 보면.
맞아.
최소 세네 시간일 것 같아. 오.
아, 이건가 보다. 리조또 with seafood? 이거? 아, 그렇네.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을.
와.
와.
약간 여긴 거제도 느낌인데? 조선소 있고.
오늘 회식.
잘 나온다.
어, 내가 찍어줄까? 저 앞에도 있어.
아름다운 풍경과 그렇지 못한 승객들.
근데 이거 원래 토 냄새 나면 원래 다 토해.
어우. 와.
얘네.
와. 제발 내려줘. 아, 이런 거.
그래, 이, 이 캔디가 한국에도 들어왔단 말이야.
어, 봤는데 저거 그
어.
아, 레몬이 진짜 유명해서.
이게 오리지널이구나.
아이스크림 한시에 봤는데?
어, 진짜 여기 다 레몬으로 돼 있네.
레몬이의 본고장이고.
아.
네. 아, 여기 너무 아기자기하고 귀엽다. 어.
자연이
엄청 야들야들하다. 아, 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 귀엽다.
헐, 그러게.
다 노란색이야. 음. 와, 레몬 좋아하는 사람 여기 천국이겠다.
어.
Thank you.
와, 너무 시다 진짜 이거.
나 왜 이렇게 맛있지?
이게 맛있어?
음.
이 국물이 중국인데?
진짜 찐 엑기스다 이거. 아, 저기 위에 어떻게 사냐 사람들. 비가 너무 많이. 오.
오빠, 거품 너무, 너무 다거품 아니야? 진짜 못 자른다. 우와.
와. 와. 이건 진짜 집산이다, 집산. 근데 또 뭔가 또 비 올 것 같지 않아? 저거 오면? 지중해성 기후가 이런 거구나. 여건 좀. 오.
근데 뭔가 금방 또 비 올 것 같지 않아?
하. 아. 나폴리. 와, 냄새가.
아닌가 이게 디아블로인가? 잘 모르겠네.
치즈에 그
음.
앉아서 찍는 게 이쁘겠다, 근데.
어.
이거 엄청난 벌금이지.
어, 그렇지 않을까?
웨이팅의 나라 로마.
와, 저 흘러내리는 천을 어떻게 돌로 표현해?
와, 진짜 저건 어떻게?
저 망, 망, 몽둥이가 누구지? 헤라클레스야? 퉁퉁퉁퉁 사우르? 와. 저기 위에 올라와 있잖아, 다현아.
아, 진짜 지긋지긋해. 기내식한 것 때문에 의자가
그런 거 같아.
와, 진짜 압도적인데? 얘가 성당 중에 일 등이다, 진짜.
으으. 내가 네스킥 하나 사줄게. 네스킥 내가 사줄게.
지워질 거야.
맞아, 맞아. 약간 손빨래 한 다음에 세탁기 돌리면 될 것 같지? 패션 같아. 이거 완전 액땜이다, 액땜.
아.
오늘 왜 이러지 아침에?
그니까 오늘 아침부터 왜 이러냐?
저 아저씨 만난 게 더 신기하다. 진지.
와.
오만 명?
그러니까 여기 다 함성을 확 지르면서.
Could you take us picture?
와.
다 부서져가지고 근데 뭐가 뭔지 모르겠다.
어, 옆에 콜로세움 있고.
아,
와. 아니 이거 이거 봐, 밑에 이거 구멍.
안 되나? 근데 뭔가 더 모여.
이 도로의 돌들도 그때 시절 깔아놓은 것도 있을 수도 있어.
그럴 것 같아.
음, 딸기랑 쌀 시켰어?
어, 망고랑 딸기랑 쌀. 근데 쌀이 이거 진짜 너무 맛있는데?
이건 아직.